우리 집 내부의 창고, 발코니를 나가는 쪽 혹은 드레스룸 가는 쪽에 문이 없는데 왕래가 잦아서 딱딱한 문이나 홀딩도어 같은 걸로 막기가 싫고 너무 적나라하게 노출이 돼 있어서 은은하게 가리고는 싶다고요. 그런 경우에 가장 적합한 커튼, 실커튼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 주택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 집 안에 보시면 가끔 문이 없는 공간들이 하나씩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창고라든지 아니면 발코니 쪽 나가는 쪽 혹은 드레스룸 가는 쪽에 문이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잡다한 집 때문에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고 약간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은근히 가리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요. 하지만 또 이런 데를 문이나 홀딩도어 같은 걸로 가려버리면 왕래가 잦은 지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때 가장 사용하시기 좋은 게 바로 이 실커튼입니다. 너무 중국집 같다고요? 지금 이 컬러가 골드여서 그렇고 실커튼은 굉장히 다양한 컬러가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맞는 적당한 색상만 고르신다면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게 필요한 공간을 은근히 가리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간단한 실커튼 설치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죠. 준비물은 실커튼, 컬러가 아주 다양하게 있으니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실커튼을 나중에 다듬을 가위, 원단 가위면 훨씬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스나 브라켓 설치가 필요 없는 텐션봉입니다. 텐션봉은 본인이 설치할 수 있는 사이즈 범위가 있으니 자기가 설치할 사이즈가 얼마인지 꼭 잰 다음에 그 범위 안에 들어가는 텐션봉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먼저 텐션봉을 설치할 곳에 길이에 맞게 돌려서 빼내줍니다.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런 다음 설치할 곳보다 조금만 더 길게 빼낸 상태에서 눌러주면 자동으로 고정이 됩니다. 참 쉽죠? 그런 다음 실커튼을 봉투에서 꺼내서 풀어준 뒤 이쪽 공간으로 텐션봉을 넣어줍니다. 모양은 나중에 잡아주면 되므로 다 들어갔으면 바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실커튼 설치하시고 나면 이렇게 하단이 많이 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튼 높이가 거의 삼 미터 가까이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하시고 나면 치렁치렁해서 보기가 싫으니 바로 이 가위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필요한 높이를 제외하고 길이에 맞게 잘라주시면 완성입니다.
어떠신가요? 아주 간단하게 실커튼 설치가 완료되었죠? 하단을 마무리하실 때는 절대 한 번에 왕창 자르지 마세요. 왜냐면 커튼을 움켜쥐는 과정에서 좌우 길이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에 자르시면 꼭 어딘가는 좀 길고 어딘가는 짧게 비대칭으로 잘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길게 왕창 한번 자르신 다음에 높이에 딱 맞게 조금씩 잘라주면 하단에 딱 맞게 자르실 수가 있습니다. 집안에 약간 애매한 공간이 있을 때 그 칸막이 대용으로 실커튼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설치도 간단하고요. 문이 없어서 조금 난감한 지역에 예쁜 실커튼으로 집을 한층 더 예쁘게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실커튼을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전 다음번에 더욱더 새로운 정보, 기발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Blindmaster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